아무리 몸이 건강하고 아무리 어, 수도가 많이 됐고 또 덕망이 있고 이래 하더라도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도 온 천하를 너에게 준다 해도 너의 생명이 없으면은 아무 유익함이 없다고 어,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육신은 이 지구상에 살아있는, 다시 말해서 어, 현존하는 이 세계에서 육신의 건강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습게도 요새는 건강이 아프면은 뭐 건강식품, 자연 건강식품이라든지 무슨 약이 좋다 하면서 매스컴에 막 떠들어대고 사람들이 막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뭐, 뭐 콜라겐이 좋다, 뭐 비타민 D가 부족하다라고 막 떠들어대는데 최고 좋은 약은 음식보다도 좋은 약이 없습니다. 당뇨병이고 고혈압이고 이런 거는 전부 음식을 잘못 먹어서 오는 것이고, 그런데 이 음식도 기본적으로 묻지만 최고 좋은 어, 치료 방법은 걷는 것입니다. 걷는데 뭐 쉽게 말할게요. 일 초에 일 미터 사, 일 미터 하고 사백 정도, 아, 일 미터 사를 어, 걷는 사람이 어, 최고 건강합니다. 다시 말해서 한 시간에 걷는 속도가 사 킬로미터 이상 걸으면은 아주 극, 극, 적극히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에, 치매 걸린 환자들은 보면은 오래 못 사는 사람들은 걸음 폭이 짧습니다. 보통 어, 일 초에 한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그 정도밖에 못 걸으면은 그 사람이 죽을 시간이 아주 다가오고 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매 환자는 보통 일 초에 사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못 걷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은 어, 일 초에 일 미터 사십 정도의 걸음을 걷는다면은 아주 정상적이고 그 걸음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구십, 백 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러지 못하고 걸음 폭이 짧고, 어, 일 초에 칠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걷는다면은 그 사람은 반드시 오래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걷는 것보다도 아주 좋은 치료 방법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어, 평균적으로 어, 한 시간, 보통 삼십 분씩 일 미터 사십 정도만 일 초당 걷는다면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매일 하루에 사 킬로미터 이상만 어, 걸을 수 있다면은 그 사람은 아주 정상적으로 건강관리를 잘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는다 해도 영양가 좋다든지 비타민이라든지 뭐 소갈비를 먹는다든지 곰국을 끓여 먹는다라고 하더라도 어, 좋은 방법은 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고 하루에 한 시간씩 사 킬로미터석을 어, 걷는다면은 아주 어, 건강 이상적인 건강관리 상태라는 것을 어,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최고 좋은 건강 비법은 걷는 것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수도하는 사람들이 육신을 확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이, 이 장독 안에 정, 좋은 깨끗한 물이 들어있을지라도 장독에 구멍이 뚫히면은 또 장독이 더러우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과 같이 우리의 몸도 머릿속에 들어있는 정신이 아무리 건강하고 건전하고 훌륭하고 값진 그 인격적인 소유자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육신이 병들고 시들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보약 먹을 생각을 하지 말고 걷는 연습을 하루에 한 시간씩 딱 사 킬로미터만 걸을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정말로 건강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비싼 보약을 먹고 산산노경을 묻는 것보다도 더 좋은 훌륭한 방법이 하루에 한 시간씩 꼭 일 초에 일 점 일 미터 사십 정도의 폭으로 걸을 수 있다면은 최고의 건강관리의 비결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육신 확대하지 마십시오. 스님들도 뭐, 어, 손가락을 찢는 분들도 있고 뭐, 어, 뭐 그렇게 여러 가지 그거 뭐 참는데 추운 데서 참는 거, 어, 이런 거는 뭐 인욕한다라고 육신을 <clears throat> 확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어? 우리 또 저기, 어, 혜인스님 같이 뭐 손가락을 뭐 그 불태우고 이런 경우는 다르겠지만은 정말로 육신을 정, 진정으로 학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정말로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우리 살아있는 동안에 예, 멋진 인생 살아보도록 다 함께 예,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